그 돈 지금 어디에 두셨습니까? 혹시 장롱 깊숙이, 냉장고 속, 자녀에게도 말 안 하고 혼자만 아시는 비상금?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그 순간이 다가오면 그 돈이 내 돈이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어르신들과 30년을 함께 해온 은행 직원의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돈 관리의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30년 동안 은행 창구에 앉아 수많은 어르신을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돈을 아끼는 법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돈을 지키는 법은 의외로 잘 모르십니다. 어느 날 단골이셨던 한 어르신께서 주머니에서 비닐에 쌓인 무언가를 꺼내셨습니다. 그 속에는 현금이 가득했지만 눅눅하게 붙어 있고 곰팡이까지 피어 있었습니다. 총 1천만 원 중 절반은 손상으로 인해 교환도 불가능했습니다.
내가 그냥 보이는데 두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말은 많은 분들의 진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진실은 이겁니다. 눈앞에 두는 돈이 가장 먼저 위험에 노출된다는 것. 불, 습기, 도난, 심지어 쥐나 곰팡이까지. 은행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CCTV, 보험, 보안 시스템으로 보호받는 유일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은행에 넣는다고 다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돈은 지혜롭게 나누는 법을 알아야 진짜 내 돈이 됩니다. 사례, 한 통장의 전 재산. 김정희 어르신은 평생을 아끼고 모은 1억 원을 이자 높은 상품 하나에 전부 넣었습니다. 두 달 뒤 딸의 수술비가 급하게 필요해 찾아오셨지만 예금은 해지 불가 상품이었고 위약금과 이자 손실로 인해 절반도 찾지 못했습니다. 어르신의 말.
내가 왜 전부 넣었을까? 나눴어야 했는데.
뒤늦은 후회는 누구에게나 남지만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노년의 돈 관리를 잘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단연 분산과 대비입니다. 모아놓은 돈을 한 곳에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목적에 따라 나누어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삶의 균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가장 먼저 생활비는 손이 닿는 위치에 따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한 3개월치 생활비는 언제든 인출할 수 있는 통장에 따로 마련해 두어야 갑작스러운 소비나 고정 지출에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예기치 못한 병원비나 가족의 응급 상황에 대비한 비상금 통장이 필요합니다. 이 통장은 중도 해지 시 불이익이 없는 상품으로 선택해 필요할 때 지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으로 손대지 않을 여유 자금이 있다면 이율이 높은 장기 예금 상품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 자금은 최소 1년 이상 사용 계획이 없는 돈이어야 하며 위급한 상황에 꺼내 쓰지 않아도 되는 여윳돈에 한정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돈을 목적별로 나누어 두면 어떤 상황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모아두는 것만큼 나누어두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수많은 어르신이 이율 높은 상품에 끌려 전 재산을 묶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있는가입니다. 내 돈인데 내가 못 쓰게 되는 순간, 그건 이미 내 돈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집 어딘가에 눈앞에 둔 돈이 있나요? 그 돈이 정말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을까요? 보이는 것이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지킬 수 있는 곳에 두는 것이 진짜 안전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돈을 맡긴 순간 벌어지는 일. 사람이 가장 방심하는 순간은 믿는 사람 앞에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가장 소중한 것을 잃는 순간이 되기도 합니다. 김창섭 어르신은 동네 이웃에게 인감도장과 통장을 맡겼습니다. 이 사람만은 믿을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지만 그 결과는 대출 사기, 돈 인출, 경찰 신고, 그리고 사라진 사람. 남은 건 어르신의 상처와 상실감뿐이었습니다. 노후를 지키기 위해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원칙은 바로 서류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보관하는 것입니다. 인감도장, 통장, 신분증처럼 금융과 직결된 서류는 그 자체가 자산이며 단 한 번의 방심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복사본이라도 타인에게 넘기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친한 이웃, 지인이라 하더라도 믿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책임까지 지는 건 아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하셔야 합니다. 누군가의 조언을 듣는다고 해서 내 결정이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양한 시선과 조언을 통해 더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괜찮겠지라는 안일함보다 한 번 더 확인하자는 신중함이 내 돈을 지키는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금융상품에 대한 주의. 많은 어르신이 내 나이에 맞는 상품이라니까 하며 고위험 펀드나 복잡한 금융상품에 가입합니다. 하지만 오늘 아니면 손해예요. 어르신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런 말은 대부분 실적을 위한 설득입니다. 사례. 최인숙 어르신은
내일이면 조건 바뀌니 오늘 꼭 하셔야 돼요.
라는 말에 급히 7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그 돈은 펀드형 보험 상품이었고 3개월 뒤 확인해 보니 이미 손실 발생, 위급할 때 쓸 수 없게 된 돈이었습니다. 금융상품을 선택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 서두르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눈앞에서 직원이 서류를 내밀더라도 그 자리에서 바로 서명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충분히 읽고 이해하고 고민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상담 중에는 꼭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족과 상의해 보겠습니다.
이 한마디는 불필요한 실수를 막아주는 매우 중요한 방어막이 됩니다. 혹시 그 말에 불편해하는 직원이 있다면 오히려 그 상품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서나 관련 서류는 최소 하루 이상 집으로 가져가 고민하고 결정하세요. 진짜 좋은 상품이라면 오늘이 아니어도 내일 가입해도 됩니다. 충동적인 결정보다 숙고한 선택이 훨씬 더 값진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조금 늦어 보여도 신중한 선택이 결국 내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돈을 모으는 사람이 현명한 게 아닙니다. 끝까지 지켜낸 사람이 현명한 사람입니다. 김정희 할머니의 전 재산, 김창섭 어르신의 잃어버린 서류, 최인숙 어르신의 급한 서명, 그 모든 이야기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 중 우리 엄마 이야기 같다. 예전에 나도 이런 실수한 적 있어. 생각 드신 분들 계실 겁니다. 지금 바로 그분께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단 한 번의 공유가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삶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